존경하는 도민 여러분, 충남도지사 김태흠입니다. 을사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뜻하신 바 모두 이루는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. 예로부터 설은 가족과 이웃이 따뜻한 마음을 나누고 조상의 은덕을 기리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. 이번 설은 더 많은 기쁨과 사랑이 넘치는 명절이 되길 바랍니다. 잘 아시다시피 지금 대한민국은 분열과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. 저와 공직자 모두 오직 도민만을 위해 흔들림 없이 맡은 바 소임을 다하겠습니다. 올해는 민선 8기 충남이 4년차로 접어드는 해입니다. 그간 뿌린 씨앗을 제대로 된 성과로 거두는 한 해로 만들겠습니다. 농업, 농촌의 구조개혁과 탄소중립 경제 선도, 베이밸리 메가시티 조성, 또 저출산, 저출생 대책 실현, 지역 균형발전 추진 등 5대 핵심 과제가 가시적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더욱 힘차게 전진하겠습니다. 모쪼록 도정에 대한 변함없는 지지와 성원을 부탁드리며 도민 여러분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